안녕하세요. 완전 초짜 농부입니다. 자, 여기는 플라밍고 셀릭스 밭이에요. 제가 그 손이 어, 많이 나지 않는 관계로 플-, 솔직히 플라밍고 셀릭스 밭은 거의 뭐 풀을 잡질 못하고 있어요. 근데 요거 보시면 제가 그 앞선 영상에도 이제 올려드렸지만 요게, 요게 그 이 년, 한 이십이 년, 이십이 년 삼월 달에, 어, 삼월 달, 아, 사월 달이죠. 어, 사월 달에, 어, 요만한, 한 요만한, 요만한 크기의 그 한 일 미터짜리를 갖다 심은 건데, 삼천 원 주고 갖다 심은 건데, 지금 요렇게 자랐습니다. 딱 이 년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. 예, 요거는 손이 많이 가요. 계속 이렇게 이제 순이 나오기 때문에 이 순들을 계속 커팅 커팅 해줘야 요렇게, 어, 자랍니다. 네.